내리세요. 성준아, 그거 열지 말고. 아유, 많이 자랐다. 오, 저 봐라, 상추 저 많이 컸다. 성준이, 너 그러면 너 오늘 안 데리고 간다. 아, 안 데리고 간다 너. 자, 지금부터 뭘 하는가 하니까 잘 들으세요. 자, 자, 여기 여기 주목. 자, 뭘 하는가 하니까 요 사이에 구멍 뚫어놓은 사이에 잡초들이 있어요. 잡초들은 뿌리까지 다 뽑아야 돼. 알았지? 한 고랑씩 해서 전부 다 할 거야. 자기가 한 고랑씩 잡아가지고 잡초를 다 뽑으세요, 일단. 오케이? 됐죠? 언제야, 일로 온나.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언제 하면 언제?
어, 제일 밑에 거만. 아이고, 잘한다. 천천히. 그러고, 그 따로 가지 말고, 여, 친구들하고 같이, 예? 이쪽에 같이 이야기 옆에서 좀 해주세요. 뜯는 거 아무 때나 뜯지 말고 옆에 선생님 이야기 듣고 뜯더라.
와, 진짜 많네 오늘.
어, 맞네.
와,
우와.
저거 상추인지 깻잎인지.
어, 솎아내는 거 맞다. 그만했다. 원재 다 파디비네. 잘하고 있다, 마.
원재 씨가 지금 잡초를 다 뽑고 있어.
이야.
야, 손에 다 먼지 갖고.
상추 안
<laughs> 그래, 그래.
이거 저거 하나.
맞다.
고기 좀 살까야.
아니, <laughs> 나중에 어,
예? 이거 왜 처리하려고?
커피를 한잔하고. 야, 오늘 일 많이 했다. 잡초 다 뽑아내고 솎아주고. 야,
저는 검사했는데.
정말.
약속 안
야, 어제 어제 일 너무 잘한다니. 어? <laughs> 그런데 뭐 이렇게. <laughs> 아이고, 참.
야, 이제 풀을 또 골라 찾는다 이제.
<laughs> 이야.
뽑아야지.
아이고, 아이고, 참네. 둘이나 놀고 있고. 어. 이야, 원재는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고. 이야. <laughs> 주원경이하고 원재는 막, 이야, 대단하다. 한 번도 안 쉰다, 지금, 저래가. 나 고마해라, 이제. 고마해도 된다. <laughs> 원재야, 고마해도 된다, 이제.
다, 다 사라졌는데. 그러니까요.
기다려 되겠다.
자, 오늘 속 갔는 거 가져가자.
뭔데고?
어.
그렇게?
코에 들어갔나? 물이.
와, 그거 들어간다고.
와.
이야, 많다. 우리 냉장고에 넣어놓고 이제 씻어 먹자. 내일, 내일 먹자, 내일. 우리, 내일 요리 시간이자, 요리 시간.
우와, 내가 남은 거
어.
형은
저가
어.
오늘은 일단 약속을 어겼으니까 안 되고 다음에 다음에 약속
그렇지.
어, 넣어요, 넣어요, 어, 넣어요, 넣어요.
다음에 약속 잘하면
Good.
맞아요, 맞아요.
자, 성준이 오늘 약속하는 거 한 개 찍자.
감사합니다.
니 약속했어, 분명히.
네.
어, 우리 샤인 농장 이사장님하고 약속했어.
네.
어.
이제 이제 약속 잘 지키면은 집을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제가
오, 오케이.
약속을 잘 지키면
네.
나랑 이제 그럼 잡초 뽑는 것도 약속하면 잘 지켜야 돼요.
<laughs> 어, 가져가지.
네.
오케이, 약속.
오늘은 원재가 인사, 인사한다. 오늘은 원재가 일 제일 많이 했잖아. 자, 원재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어, 이쪽으로 잠바 입고, 야, 챙길 거 다 챙기제. 자, 자, 이쪽. 원재야, 일로 온나.
이온.
일로 오세요.
여기 여기 묻을까 봐 그래. 내가 닦아놓을게. 걱정 마.
어디 갔노? 인사하는 사람이.
원재 어디 갔노? 원재, 원재! 일로 와서 차렷 경례해봐.
야, 잠깐.
야, 오늘 이래가 가겠나, 집에?
야, 이거
어? 원재 일로 와서 차렷 경례해봐. 차렷! 아유, 감사합니다. 어이소, 팔공산 둘레길.
어우, 어, 저, 미, 미, 미안해요. 미안해요.
<laughs> 시도했대. 언제야? 요 좀 기다렸다가 올라오시거든 가자. 여기 잠깐 앉아 쉬세요. 그거 말고, 어, 요쪽에 의자도 있네. 어, 성준이 줍지 말고 버려라. 여기 봐라. 또. 어이, 어이, 어이. 으이, 잡지 마. 그 더러운 거 좀. 잡지 마, 잡지 마.
언제 이거 니까 이거?
어, 아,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한번 물어보자.
아, 물어볼 거 없어요. 안 만칠게요.
증거 사진 있겠죠.
알았어요. 안 물어보고.
절대 우리 거 아니면 만지면 안 된다 했는데.
네, 궁금해서 만지면 안 된다.
야, 여기 공기 너무 좋다. 자, 올라가자.
아, 아까 그리고 차우철이 배역
어디 오시노? 자, 출발.
기도하니까 조용히 해.
어. 조용해야 돼. 아, 일어서. 어, 천천히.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어, 물 받아서 마셔라. 어, 저기 물 마셔도 돼. 어, 물 받아서 마셔라. 물 마실 사람 말, 물 마셔.
왜 대답 안 해요, 시경을? 네.
시기용아, 물 마시려고 있는데, 뭐.
아, 아까 그리고 네 일반 대학 갈 수 있나 그런 거 질문하니까 왜?
박 선생 전에 댕기지도 않는데, 그야.
아니, 그, 돈을요.
<laughs> 어? 아이고, 인사는 착실하게 한대, 그래도.
새로운 한 개 또 들어와가.
<laughs>
내 유라크에 있습니다.
음.
하다가 조금 그, 그, 네, 좀 놓치자. 돈.
자, 원재, 성준, 그하고 희야 둘이. 자, 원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하자.
자, 자, 가위바위보.
이거 내 거다, 내 거다.
가위바위보 해봐.
안 지른다.
아니, 그거 놔두고.
언제?
자, 가위바위보 해봐. 자, 시작.
언제야?
언제야? 그거 놔두고 가위바위보 해보라니까. 응. 가위바위보 해봐. 희야. 자, 시작. 하나. 자, 하나, 하나.
빨리 하자.
자, 하나, 둘, 셋. 가위바위보. 니도 해라.
잠깐만, 언제 여기 안 괜찮아.
자, 아, 다시. 자, 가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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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가, 원재야 이쪽으로. 자, 성준이 이쪽으로. 놔두고, 놔두고. 성준. 자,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누가 이긴노? 나오고 둘이. 자, 너 둘이 가위바위보. 자, 희하고 가위바위보. 아니, 희규 형하고 니 말고.
니 말고.
가위바위보. 자, 원재 달걀 좀 하나 마저 먹어.